셰프크루!
크루.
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아, 저는 MQ Realty Chatswood 부- 지점장 그레이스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MQ Lidcombe 지점장 윤재웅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이제 비디오를 이제 저희가 찍는 이유가 저희 이제 셰프크루와 저희 제이케이씨 파트너가 저희 MQ 부동산과 이제 저희 이제 파트너십을 저희가 맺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어 저희 이제 커뮤니티가 이제 호주에 한 천육백 명 정도 요리사분이 계시고 지금 저희 유튜브 구독자 수도 지금 거의 한 열 배인 만 육천 명 정도 되시면서 이제 예전부터 이렇게 부동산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조금씩 조금씩 많았었어요.
네.
그런데 저희가 요걸 어떻게 소화할까 하다가 또 이제 좋은 인연으로 또 만나게 됐는데, 여러분들 두 분 다 요리사 출신이시잖아요. 저, 저 <laughs> 르꼬르동블루 출신이세요, 맞죠?
<laughs> 네, 네.
네.
르꼬르동에서 공부했고, 네, 호텔에서 일했죠.
<laughs> 저보다, 네, 저보다 이제 한 기수 이제 후배.
<laughs> 예, 선배님.
<laughs> 네. 그다음에
아, 저는 그 테이프에서 울티공에서 이천육 년에 공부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MQ 부동산을 저희가 이제 파트너십을 맺은 이유도 누구보다 또 요리사의 삶과 요리사의 직업과 또 이제 집에, 집, 집을 사는 것과 또 이런 것들을 또 너무 잘 이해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또 특별하게 제가 부탁을 드려, 부탁을 해가지고 결국 파트너십을 맺게 됐는데, 자, 그러면 저희가 또, 어, 조만간 저희 또 행사가 있죠?
네.
간단하게 한번 그 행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아, 네. 어, 오는 이십이 일 토요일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첫 구, 주택 구매자를 위한 또 가이드, 어, 저희가 그 세미나를 좀 담을 거고요.
네. 음.
그리고 no stress에서 시작하는 첫 집, 주택 구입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작은 이벤트를 같이 준비할 것 같아요.
혜택이 있나요 혹시?
아, 음, 지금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laughs> 예, 저희가 야심차게, 예, 준비를 할 예정이니 그 기회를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 자리에서 또 오시면 혜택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네. 네. 그래서 요 영상 아래 보시면 제가 그 내용에 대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요 신청해 주셔서 이번에 또 많은 혜택과 또 여러분들 첫 번째 이제 주택을 이제 구매하실 때 뭐 솔직히 이런 정보 잘 모르실 거예요, 맞죠?
네,
네.
네, 많이 있지만, 예, 구매하시죠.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많은 또 질문 또 이렇게 질의응답 시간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한번 뭐 당장은 구매를 하지는 않으셔도 그래도 요런 거에 대한 조금 이렇게 컨셉이나 개념을 좀 갖고 계시면 추후에 여러분들이 뭐 집을 사거나 또 나는 또 비즈니스를 하거나 요런 것들 또 이제 궁금증을 또 해결하실 수 있는, 어, 그런 또 좋은 시간이 네, 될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이제 또 셰프크루 이제 저희 이제 요리사분들과 또 저희 협회에 소속된 요리사분들에게 뭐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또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누구든지 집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 저희와 함께 인생을, 멋진 인생을 설계해 보시죠.
<laughs> 야, 부동산스러운 멘트. 네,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첫 주택 구매에 대해서 어려운 점이 좀 있으실 수 있어요.
네.
처음에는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 여정을 한 발 한 발 같이, 예, 차근차근 같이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진짜 되게 어려웠었거든요. 제일 처음에 이게 뭔지, 내 과연 연봉으로 집을 살 수 있는 건지, 야, 시드니 너무 집값 너무 비싼데 내가 어떻게 집을 살 수 있는지 이게 너무 궁금하고, 저도 이제 많이 이제 찾아다니고 물어보고 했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제 발품을 팔았어요.
음. 네.
하지만 여러분들 발품 파-, 파실 필요 없이 그 행사장에 오시거나 아니면 직접 저한테 연결을, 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지금 뭐 호주에서, 지금 시드니에서 날아다니시는 분들 제가 바로 또 연락을 또 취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 또 이제 좋은 혜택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앞으로 너무 잘 부탁드리고, 너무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고, 제가 부동산 관련해서 영상을 자주 업로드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많은 정보 주시고 또 잘 부탁드리고, 저희 또 요리사분들 잘 첫 <laughs> 주택 구매 너무 잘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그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자주 또 뵙도록 하고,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체력관리, 열정관리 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며, 다음 영상으로, 그리고 다음 주 이제 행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